오늘 민수기 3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민수기 말씀을 볼 때에 먼저 이해를 해야 될 것이, 민수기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 단순히 그냥 민수기만 그냥 뚝 떼어내서 우리가 보게 되면, 아, 이 말씀이 도대체 왜 여기에 이런 것들이 나와야 되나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민수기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은 이게 모세오경의 네 번째 말씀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모세오경의 네 번째 말씀은 어떤 내용이냐면 광야의 길을 40년 동안 가기 위하여서 준비하는 말씀이 바로 이 민수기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번 여행을 어디 간다라고 할지라도, 1박 2일 다녀온다 할지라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족들하고 같이 가는데 어디 콘도나 어디 가서 한다면 그냥 맘대로 막 갑니까? 아닙니다. 1박 2일 갔다 온다 할지라도 길도 한번 다 알아보고요. 아침에 그 내비로다 이렇게 딱 어디로다 어떤 길을 가야 될지 확인도 하게 되고, 점심은 뭘 먹어야 될지, 아, 휴게소에서는 여기서 쉬어야 되겠다, 잠은 여기서 자야 되겠다, 미리 다 예약을 하고 그렇게 갑니다. 아무런 준비도 없이 그냥 가지 않습니다. 난 텐트만 치고 살 거야, 텐트 치고 잘 거예요. 그런다 할지라도 요즘에는 아무데나 텐트를 치는 게 아니라 텐트를 칠 장소를 다 정해놓지 않습니까? 우리가 민수기 1장에서부터 10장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바로 이 준비를 하는 겁니다. 광야의 길을 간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게 보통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제 그 말씀을 보면서 저희가 보게 되겠지만 40년 동안 아이들까지 이렇게 쭉 데려가려면 보통 준비해서는 갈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잘 준비를 했어도 가다 보면 어떡할까요? 참 처음에 출발할 때는 야, 하나님이 인도해 주셨어, 우리에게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 하지만 가자마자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원망할 일, 불평할 일이 차고 넘칩니다. 민수기의 말씀이 이제 곧 보게 되면 이제 10장 이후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게 나올 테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준비하세요. 우리 1, 2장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를 세고 병사가 얼마나 되는지 세고 그 이스라엘 12지파가 어떻게 잘 진을 쳐야 되는지, 사방으로 진을 쳐야 되는지 말씀해 주셨다면, 오늘 말씀에서는 레위인들도 그 인구가 얼마나 되는지 세게 하시고요. 또 어떻게 진을 쳐야 되는지 알려주시고요. 그들이 그 길을 가면서 어떻게 그 하나님의 성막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맡았는데 어떻게 운반해야 될지를 말씀하여 주십니다. 근데 참 이게 그 민수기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면 3장과 4장의 말씀에서 거의 유사한 말씀이 거의 반복되어져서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오늘 지금 여기에 보게 되면 먼저 인구수를 조사하는 그러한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인구수를 조사할 때 아무렇게나 조사하지 않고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질서 있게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인구수 세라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레위 자손들에게 레위 자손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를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각 조상의 가문의 종족에 따라서 몇 명이냐라는 것을 다 확인하라는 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각 사람들, 각 종족들에게 맡겨주실 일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몇 명, 그 언제 그 인구수를 나이대를 어디로 다 하게 되면 되냐 하면 15절 말씀을 보게 되면 언제입니까? 1개월 이상입니다. 우리 앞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서는 몇 명 이상이었습니까? 20세 이상이었습니다. 이게 목적이 약간 달라요. 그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람들은 그 전쟁할 사람이 몇 명이냐라는 것에 따라서 하나님이 인구를 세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20세 이상으로. 근데 오늘 레위인 같은 경우에는 1개월 이상 된 남자들. 그러니까 레위 지파에 속하여서 앞으로 일하게 될 모든 사람들을 다 세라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4장 뒤에 바로 보게 되면 또 어떻게 되냐면 레위 조상의 그 레위 지파의 인구수를 다시 한번 세라고 말씀하세요. 몇 명, 몇 살 이상이냐면 그때는 30세 이상입니다. 실질적으로 그 성소 안에서, 성막 안에서 봉사할 나이는 30세 이상이지만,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는 어떻습니까? 이 레위 지파가 어떻게 진영을 치르고 어떻게 광야 길을 가야 될지를 알려주시기 때문에 1개월 이상의 그러한 아이들의, 그 사람들의 그 인구수를 다 계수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자 모세가 어떻게 할까요? 우리 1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 레위기 말씀, 민수기 말씀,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게 되면 그 다음에 바로 무엇이 나오냐 하면 그 명령에 따라 순종하니라, 그 명령에 따라 따르니라라는 그러한 말씀이 바로 뒤따라서 나옵니다. 우리 출애굽기 말씀에서도 그래요. 우리 출애굽기 말씀에서도 앞부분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이렇게 성막을 만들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근데 뒤에 그 뒷부분에 가게 되면 그 이스라엘 민족이 한번 불순종하는 그런 게 있었잖아요. 근데 그 불순종 뒤에 가게 되면 다시 한번 성막의 말씀이 나옵니다. 아니, 출애굽기 말씀에서 왜 성막의 말씀이 두 번씩이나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앞에 것은 이렇게 만들라라고 말씀하시고요. 뒤에 말씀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렇게 순종하고 만들었더라라는 게 출애굽기 뒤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게 반복이 돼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는 지식적으로만 알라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그 말씀을 주신 그 말씀에 따라 우리의 삶의 등으로서 빛으로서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을 켜고 나서 어떤 사람이 이 등을 가지고 가는데 이 천 불 다 켜, 등을 불을 다 켜놨는데 천으로 다 똘똘 말아갖고 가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빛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까요? 너희가 광야길을 가려고 하면 우리에게는 이 말씀이, 야, 우리에게 도대체 왜 이 말씀을 우리에게도 말씀하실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들이 어떻게 광야의 길을 갔는지 무질서하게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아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만을 우리가 살피는 것을 가지고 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아닙니다. 우리가 신명기 29장 29절 말씀에 오게 되면 숨겨진 것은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드러난 것은 누구에게 속하였다라고 말씀하시냐면 영원히 너와 너희 그 자손들에게 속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만 분별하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 드러내주신 그 계시에 따라서 우리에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면 어떻게 할까요? 순적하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게 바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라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도 우리가 물론 참 알고 싶지만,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계시하여 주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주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 성경 66권에 나와 있는 주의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에요. 그냥 성경 딱 펴보고 나서 아, 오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딱 이거 아닙니다. 66권을 우리가 통합적으로 전체적으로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아, 하나님의 뜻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여기에 기록되어졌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 보게 되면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순종하며 살아가십시오. 그 말씀을 아십시오.
그리고 그 뒤에 말씀이 오게 되면 이제 그 계수하는 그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보게 되면 이게 질서 있게 잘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하면서 세 명의 아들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세 명의 아들들이 누구입니까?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입니다. 레위 지파는 이 세 그 종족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게르손, 고핫, 므라리. 그리고 게르손에게는 그 두 명의 아들들이 있습니다. 립니와 시므이가 있고요. 그리고 고핫에게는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네 명의 아들들이 있습니다. 각 그 종족 가운데에 또 그 아들들을 이렇게 나누었다라는 것이죠. 예. 그리고 므라리에게는 말리와 무시 이 두 명의 아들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이 지금 그 말하여 주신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 이 집안 세 집안을 따라서 각각 인구를 계수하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21절서부터 우리 26절까지의 말씀에서는 게르손 자손이 어떻게 그 인구가 되어져 있나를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게르손에게는 립니와 시므이 종족이 났고 거기에는 모두 몇 명이 있다라고 하냐면 7,500명의 사람들이 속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들 7,500명의 사람들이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23절 말씀을 보게 되면 게르손 종족들, 이 종족들은 성막 뒤 서쪽에 진을 친다라고 말씀합니다. 레위 지파라고 해갖고 이 사람들 인구만 세고 나서 이 그냥 뭐 아무데나 지내라가 아닙니다. 이들에게도 어디에 머물 것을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동서남북 이 네 곳을 딱 있을 것을 알려주신 것과 같이 레위 지파에게도 어디에 그들이 머물지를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왜 이것을 말씀하시겠습니까? 광야의 길을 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무질서하게 우리가 주님의 그 일들을 감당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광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민수기 말씀에서 봐야 될 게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굉장히 질서 있게 규모 있게 이 일을 행하세요. 이스라엘 지파들뿐만 아니라 그 레위 지파에게서도 나누어서 그들이 어디에 머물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게 하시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안정된 곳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광야라고 하는 것은 수시로 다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들이 그 안에서 맡겨진 그 자리에서 그 일들을 잘 감당할 것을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게르손 자손에게는 또 맡겨주신 일이 있죠. 우리 25절과 우리 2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성막의 장막, 그 덮개, 휘장문, 뜰의 휘장, 성막과 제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막 같은 경우에는 광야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성막이었습니다. 큰 텐트와 같습니다. 텐트와 같아요. 그래갖고 여기에는 이 천으로 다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그 게르손 자손들은 무엇을 움직이는 사람들이냐면 이 막들을, 이 천들을 이걸 움직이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요. 이 일들을 정확하게 딱 주십니다. 네. 이거 가면서 너희들이 할 것은 이거야 라고 딱 알려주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걸 잘 봐야 됩니다. 우리 뒤에 또 보게 되면 고핫과 므라리 자손의 그러한 일들에 대하여서도 또한 말씀합니다. 우리 고핫 자손 같은 경우에는 아까 네 명의 아들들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 종족이 있는데 27절과 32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들이 무엇을 할지 몇 명인지를 알려주십니다. 이들은 그 인구수를 1개월 이상의 남자를 세어보니까 8,600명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이들이 할 일은 성소의 일을 맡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성소의 일을 맡는다라는 것은 우리 31절 말씀에 보게 되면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 아까 이 앞에 있었던 게르손 자손 같은 경우는 성막에 이 천들을 움직인다고 했지, 운반하고 그것을 맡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고핫 자손 같은 경우는 무엇을 하냐면 그 성막 안에 있는 그 성물들을 다 운반하고 그것을 맡아서 책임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증거궤, 상, 등잔대, 제단, 성소에 여러 봉사하는 데 쓰는 뭐 그릇, 뭐 기구들, 뭐 이런 것들을 움직이는 사람들이 바로 이 고핫 자손이었습니다. 이 고핫 자손 같은 경우 그러니까 어떡할까요? 성막 안에서 가장 귀중한 그 성물들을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가장 귀중한 것들을 움직이게 되어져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어디에 그 진을 치도록 했냐면 성막의 남쪽에 진을 친다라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광야의 일을 갈 때 어디에 머물러야 될지, 무슨 일을 해야 될지를 명확하게 알려주시죠. 그리고 므라리 자손에게는 무엇을 우리 33절부터 36절까지 해서는 므라리 자손의 그러한 일들을 알려주시는데요. 이 므라리 자손들은 이들의 인구를 세보니까 6,200명이라고 말씀합니다. 가장 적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그 6,200명의 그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은 어디에 진을 치게 하냐면 성막의 북쪽에 진을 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지금 보니까 서쪽과 남쪽과 북쪽에 진칠 그러한 사람들을 정해주셨어요. 그리고 이들에게는 어떠한 일들을 맡겨주셨냐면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기둥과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뭐냐면 성막을 할 때 우리 텐트를 치게 되면 이 기둥들 있지 않습니까? 아까는 이 천을 움직이는 게 게르손이고 이 앞에 고핫 자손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물건들을 움직이는 게 고핫 자손이라고 한다면, 이 므라리 자손 같은 경우에는 이 뼈대들, 예, 딱 폴대 같은 거, 그런 걸 움직이는 게 바로 이 므라리 자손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러한 것들을 받아갖고 그 말뚝이라던가 여러 가지 것들을 맡아서 움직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그 서쪽과 남쪽과 그리고 북쪽에 진친 사람들이죠. 예, 이 레위 지파들입니다. 그렇다면 동쪽은 누가 있습니까? 우리가 질문이 나오는데 동쪽은 누가 있을까요? 우리 38절 말씀해 보게 되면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쳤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동쪽은 성경에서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성경에서 앞쪽은 어디를 이야기합니까? 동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제도 이 지도에 보게 되면 원래 이스라엘 지도는 이게 맞습니다. 동서남북으로 하게 되면요. 가장 위가 북쪽이라면 이렇게 되는 게 맞는데 지금 지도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든 이유가 뭐냐면 이쪽이 동쪽이기 때문입니다. 동쪽. 성경에서 앞쪽은 동쪽이에요. 지금도 보게 되면 이 제사장 지파가 어디 있냐면 해돋는 동쪽으로 다 지금 이들에게 머물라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이들에게 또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에게 중요한 그러한 사명이 무엇이냐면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이 바로 레위인들에게 맡겨진 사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레위인들을 계수하면 모든 사람이 모두 몇 명이냐고 이야기하냐면 39절 말씀 보면 22,000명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제가 그 말씀을 전하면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질서를 유지하라입니다. 질서를 유지하자. 광야의 길을 간다라고 하는 것은 무질서하게 우리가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정말로 우리가 살아간다라고 하게 되면 무질서하게 우리가 살아가면 안 됩니다. 또한 교회에서 우리가 섬길 때에도 어떻게 될까요? 교회에서도 은혜로만 되어진다. 물론 은혜로 되어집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은혜 안에서 또한 질서 있게 하나님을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4장 33절 말씀에 보게 되면 예언을 무질서하게 예언하는 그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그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규모 있게 또한 질서 안에서 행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잘 감당하십시오. 이번 해에 나에게 이러한 일을 주시고 또 교회 안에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또 맡겨주셨다. 또 가정 안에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들이 이러한 것이다. 그렇다면 그 일을 감사함으로 우리는 감당해야 됩니다. 감사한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이제 이렇게 이 일들을 맡겨주게 되지만 고핫 자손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성물을 움직이는 건 아무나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근데 가장 먼저 불평과 불만을 가지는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이 고핫 자손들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거 무겁거든요. 실제로도 운반할 일은 무겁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일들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감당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이죠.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과 연관이 되어지는 것이지만 레위 지파에게 이 주신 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일을 주실 때에는 또한 각 그 사명들을 맡겨진 그 질서에 따라서 이 리더십에 따라서 이 일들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우리 32절 말씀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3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레위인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소를 맡을 자를 통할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 고핫 자손이 나온 다음에 바로 제사장의 아론의 아들 엘리아살에게 레위인의 지휘관이 되어서 어른이 되라라고 말씀합니다. 왜 이 말씀을 고핫 자손 다음에 말씀하실까요? 고핫 자손이 사실은 지금 가장 중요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핫 자손이 또 중요한 게 무엇이냐 하면 지금 아론과 모세, 모세와 아론이 레위 지파 중에서 레위 종족 중에서 어디 출신이냐면 바로 이 고핫 종족의 출신이라는 겁니다. 어떡할 거예요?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되면. 막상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면 고핫 자손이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어제까지 우리 옆에 있던 사람인데 갑자기 앞에 와서 막 이렇게 하네? 그러면 갑자기 어떤 마음이 들까요? 인정하지 못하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이 민수기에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었냐면 모세와 아론의 리더십을 인정하지를 못하게 돼요. 그리고 그 문제 때문에 나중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중요한 것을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라라고 우리에게 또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혜롭게 우리가 그래서 청지기로서 우리에게 주신 일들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를 앞에서 리더할 자리로 세우셨으면 그 일들을 감사함으로 잘 감당하십시오. 또한 우리가 그 리더를 우리가 섬기는 그러한 자리에 세우셨으면 또 잘 섬기며 도와주는 일들을 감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혜로운 청지기로서 오늘 2023년도 주 안에서 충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광야의 길을 잘 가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